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아르헨티나와 리버풀 중원의 사령관으로 볼을 잘 소유하고 원활한 공격 루트를 개척해 전방에 큰 힘을 실어주는 헌신의 아이콘, 중앙과 측면을 쉼없이 오가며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까지 소화하는 아르헨티나 차기 축구도사 알렉시스 맥알리스터입니다. 아르헨티나 람팜파주 산타로사에서 태어난 맥알리스터. 천구백구십 년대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레프트백이었던 아버지와 스트라이커였던 큰아버지까지 모두 축구선수 집안에서 셋째 아들로 태어났던 그는 아버지가 축구선수로 은퇴를 했던 천구백구십팔 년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태어났고 오 세 때 무렵 테베즈, 마라도나, 리켈메가 어린 시절 훈련을 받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엘리트 축구교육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축구 집안이었기 때문에 맥알리스터를 포함해서 가족 전체가 그 클럽 근처에서 살다시피 했고 얼마 뒤 형제들과 나란히 이 부 리그 팀이었던 아르헨티노스 주니어 팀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 당시 맥 알리스터의 아버지는 스페인 클럽 오사수나에서 스카우터 업무를 하고 있었고 아버지의 일에 관심을 보이며 맥 알리스터는 형들과 함께 선수를 지켜보는 일에 흥미를 느끼곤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열일곱 살의 맥 알리스터는 첫 성인 무대 데뷔를 치릅니다. 아르헨티노스에서 데뷔 첫 해부터 스물네 경기나 나서면서 팀의 일 부 리그 승격을 도운 그와 형제들은 다음 해 리그 경기에 다 함께 출전을 하면서 가족 전체가 경사를 맞이합니다. 그중 막내 맥 알리스터가 미드필더로 가장 돋보였고 이천십구 년까지 세 시즌 동안 여든세 경기에서 열두 골 구 도움을 기록해 유럽발 스카우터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중 브라이튼이 가장 눈여겨보았고 이천십구 년 일월 약 백삼십육억의 맥 알리스터 소유권을 확보합니다. 시즌 중이었던 터라 다시 재임대를 보냈고 이천십구 년 여름 다시 보카 주니어스로 임대를 보냅니다. 보카 주니어스 임대를 보낸 이유는 이후 여권이 없었고 다소 저렴한 이적료와 아르헨티나 국대 경험이 전무했던 터라 영국에서 취업 비자가 안 나왔기 때문입니다. 보카 주니어스에서 몇 달간 임대를 통해서 어릴 적 꿈꾸던 코파 리베르타도레스를 뛸 수 있게 되었고 왼쪽 미드필더로 등장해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비록 준결승에서 만난 리버플레이트에게 져 결승행은 좌절되었지만 당시 보카의 감독 구스타보 알파로 감독 아래에서 다양한 역할들을 소화하면서 성장을 할 수 있었죠. 이천십 년대 아르헨티나 국가대표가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중원 허리가 약하다는 지적이 오랫동안 있었고 새로 부임한 스칼로니 아르헨티나 감독은 이천십구 년 구월 맥 알리스터를 국대로 부릅니다. 그동안 아르헨티나 연령별 대표팀 경력이 아예 없던 맥 알리스터였기 때문에 그는 몇 달이 지난 후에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 데뷔를 치르는 독특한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쉽게 아르헨티나 국대 중원 주전이 된 건 아니었습니다. 파푸 고메즈, 로드리고 데파울, 파레데스, 귀도 로드리게스 등 쟁쟁한 경쟁자들 때문에 이 년 동안 국대에 뽑히지 못했죠. 한편 맥 알리스터가 브라이튼에서 뛰기 위해선 잉글랜드 협회의 특별 허가가 필요했는데 때마침 허가가 떨어집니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 여름 영국행을 할 수 있었지만 잉글랜드 무대가 이렇게까지 적응이 쉽지 않으리라곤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십 번을 받은 그는 그레이엄 포터 감독의 지도 아래 교체 멤버로 나섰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되면서 주전으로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비가 자주 내리는 영국 날씨에 적응하고 영어 수업도 잘 받아냈고 피지컬 싸움이 중요한 이피엘에 근육 훈련까지 더하면서 스스로 추진력을 얻으려 했습니다. 비수마, 에런 무이, 프레페르 등 미드필더 경쟁을 이겨내고 맥 알리스터는 공을 소유하는 기본기, 공간을 찾는 시야, 골 냄새를 맡는 박스 침투까지 곁들이며 성장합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전 시즌 브라이튼을 십육 위에서 구 위로 만든 일 등 공신이 된 그는 데제르비 감독이 와도 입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다시 아르헨티나 국대 멤버로 발탁된 그는 서서히 아르헨티나 국대 중원의 입지도 조금씩 넓혀갔습니다. 우상이었던 메시를 만나 너무나 떨렸고 자신의 머리색 때문에 동료들이 콜로라 별명을 부를 때 메시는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맥 알리스터를 보호하기도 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월드컵 개막 직전까지 서른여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막상 대회가 개막하자 사우디아라비아의 충격적인 일 대 이 패배를 당하며 문제점을 노출했죠. 아르헨티나의 가장 큰 문제점은 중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은 로셀소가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낙마한 것과 그와 함께 합을 맞추던 로드리고 데파울이 정상적인 폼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우디전 벤치에 앉아서 출장을 하지 못했던 맥 알리스터가 이 차전부터 선발로 나섰습니다. 데폴은 경기를 치를수록 제 모습을 찾아갔고 새로이 중원의 파트너로 낙점받은 맥 알리스터가 훌륭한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아르헨티나를 삼십육 년 만에 월드컵 우승에 올려놓았습니다. 결승 디마리아의 선제골을 도운 것도 바로 그였죠. 천구백일 년 창단된 브라이튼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우승자가 되어 소속팀으로 돌아온 그는 시즌 서른다섯 경기에서 모두 선발로 나서면서 열 골과 이 도움을 기록합니다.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일원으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보여준 활약상과 프리미어리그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른 브라이튼의 핵심 미드필더가 된 맥 알리스터는 빅클럽 구단들의 레이더망에 잡혔습니다. 바로 리버풀이었죠. 때마침 나비 케이타, 체임벌린, 제임스 밀너가 계약 만료로 팀을 떠나고 주전 미드필더인 티아고는 유리몸, 조던 핸더슨, 파비뉴의 기량도 저하가 뚜렷했습니다. 주요 선수들이 나가면서 구멍이 생긴 리버풀 중원에 맥 알리스터가 필요하다는 러브콜이 날아들었고 이적료 오백칠십억을 주고 데려옵니다. 육 번과 팔 번 혹은 십 번 자리까지 뛸 수 있음을 보여준 그는 리버풀 최고의 중원 허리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유로파리그에서 맥 알리스터 형제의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벨기에 생질루아즈에서 뛰고 있는 한사령 수비수 케빈 맥 알리스터를 적으로 만난 것이었죠. 경기 종료 후에는 이 둘의 아버지인 카를로스 맥 알리스터까지 등장해 기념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이 감동적인 경기에 눈물까지 흘렸죠. 머리로 태클을 해야 한다면 기꺼이 머리로 해내면서 팀의 희생적인 부분을 마다하지 않고 누구보다 왕성하게 뛰면서 발기술 기본기가 탄탄한 알렉시스 맥알리스터. 리버풀 팬들과 아르헨티나 팬들은 이 축구도사가 오랫동안 팀에 있어주길 바랄 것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이천이십사 년 빅클럽에서 욕을 끊임없이 먹지만 결국 중요할 때 한방 해주는 기복의 주사위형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